반갑습니다. 한국피아이엠 지원 부문을 맡고 있는 정재욱 전무입니다. 지금부터 한국피아이엠 기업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기업 소개, 사업 소개, 그리고 투자 요약 순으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Keynote입니다. 한국피아이엠은 글로벌 기업 supply chain에 소속된 글로벌 부품 소재 기업이며 near net safe technology를 추구하는 혁신 기술 기업입니다. 첨단 신소재 사업으로 제2의 도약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 MIM 대표 기업이며 내연기관에서 전기차 부품으로 사업구조 고도화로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이며 세계 최고의 MIM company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한국피아이엠은 2001년 5월 설립이 되었으며 본사를 대구 성서공단에 두고 있고 경산시에 1공장과 2공장을 두고 있으며 현재 한국에는 90명의 임직원이 근무 중에 있습니다. 생산기지를 활용하고 있는 베트남 공장은 남딘성 남딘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380명의 임직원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연혁입니다. 정착기와 성장기, 제2의 도약기로 나누어지고 노트북 힌지 및 핸드폰 피처폰용 힌지를 개발 양산한 정착기와 자동차 부품을 개발 양산한 성장기, 그리고 2023년 코넥스 상장을 기반으로 하는 제2의 도약기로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국내에는 본사와 경산의 제1공장과 2공장, 그리고 금형 전문 업체인 대명정밀이 인천에 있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로는 본사를 한국에 두고 있고 제조 기반을 하는 해외 사업장인 베트남 공장, 그리고 독일의 연락사무소를 두고 있으며 세계 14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입니다. 자동차 분야의 경우 2008년부터 당사와 함께한 글로벌 자동차 부품 전문기업인 보그워너를 비롯하여 프랑스의 발레오, 일본의 IHI 등의 해외 유수의 업체를 고객사로 두고 있고, 스마트폰 전자의 경우 삼성전자 및 KH바이텍과 같은 업체를 고객으로 두고 있으며, 의료와 기타 분야 같은 경우에는 오스템 임플란트, 인도네시아의 핀다드와 같은 기업이 있습니다. 기업 인증입니다. 한국피아이엠은 정부기관과 공인기관으로부터 각종 인증과 수상을 통하여 경쟁력을 인정받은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이며 연구기업 인증도 함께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 분야는 14개 국가의 35개 주요 고객사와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리지만 당사를 MIM 대표 기업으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MIM 공법에 대한 설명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IM은 Metal Injection Molding의 약자이며 금속분말사출 성형이라는 말입니다. 전통 분말 야금의 금속 분말 소결 기술과 정밀한 플라스틱 사출 성형의 기술을 접목한 금속 부품 제조 기술이며, 크게 혼련, 사출, 탈지, 소결의 네 공정으로 나누어집니다. MIM 공법의 특징은 뛰어난 기계적 성질을 구현할 수 있고 복잡한 형상의 제품의 구현이 가능하며 경제적인 가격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원재료 손실을 최소화가 가능합니다. PIM의 핵심 역량은 20년간 축적된 기술력과 현장 노하우가 있으며 적극적인 기술 개발 투자로 인해서 신기술, 신소재에 적용하고 있고 MIM의 이론 중량 및 치수의 한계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MIM 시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MIM 시장의 규모는 2027년 8조 원을 넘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2027년까지 연평균 8.4%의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MIM 산업 제품별 비중 현황을 보시면 전기전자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의료, 군수, 자동차 이런 순으로 되는데, 당사가 주력하고 있는 자동차 부품은 10% 내외의 점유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사는 지금부터 전기전자와 의료 쪽에 사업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전방산업인 내연기관 사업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30년까지 자동차가 1억 1천만 대 정도를 판매를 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이 중에 20% 정도를 전기차가 점유를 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연기관 자동차의 수소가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중에서도 당사 주력 부품인 터보차저와 변속기 부분을 살펴보면, 터보차저의 경우 기존 디젤 차량에만 적용이 되던 것이 가솔린 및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터보차저의 수요가 증가되면서 연간 10% 정도의 성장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변속기의 경우 당사는 변속기의 종류 중 DCT 변속기의 점유율이 가장 높은데, 수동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의 경우 연평균 성장률이 정체되거나 퇴보하는 것으로 예측이 나오고, DCT의 경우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내연기관이 전반적으로 늘어나지 않더라도 DCT 변속기의 성장은 있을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 제품입니다. 자동차 부품 중 터보차저 엔진 부품은 터보차저 유량을 조정하는 카트리지에 조립되는 부품으로서 베인, 레바, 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DCT 변속기용 부품으로는 기어 액추에이터 및 클러치 액추에이터에 장착되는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중 친환경차 부품을 현재 양산 공급 중에 있으며, 뒤에서 설명드릴 신사업 분야에도 친환경차 부품을 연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동화 부품도 현재 공급 중인 것은 end plate이지만 신사업 분야에서 연구 개발을 활발히 하고 있기 때문에 비중이 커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용 부품은 치과용 handpiece, 그리고 가이드 부싱과 같이 치과용 임플란트 픽스처 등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재무 및 손익 현황입니다. 자산과 자본은 꾸준하게 늘고 있고 부채의 경우 2021년을 정점으로 개선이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5개년 손익 현황을 보더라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2021년 최저점을 찍고 뚜렷하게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1년 손익이 안 좋은 이유는 코로나19 시기에 해외 법인이 완공 및 라인이 증설되면서 투자가 과중이 되었습니다. 생산 공정이 안정화가 되면서 2022년부터 이익이 개선되고 있고, 2023년은 전년 대비 재정의 안정화와 함께 이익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요약입니다. R&D 능력입니다. 당사는 국내 특허 18건, 해외 특허 2건을 보유하고 있고 현재 출원 중인 특허만 6건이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우수기술연구센터로 지정받은 검증된 기술기업입니다. 연구소 현황을 보시면 현재 연구 인력이 10명이 있고 국책과제를 통해서 R&D를 꾸준하게 하고 있으며, 중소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매출액 대비 R&D 투자 비율이 6.4%나 되는 기술 중심 기업입니다. 경쟁력 우위 확보입니다. 경쟁력 우위 확보는 혁신기술, 신기술, 신사업 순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티타늄은 가벼우면서도 강도가 높고 고온 부식 환경에서 우수한 특성을 가진 소재로 잘 알려져 있으나 산소, 탄소, 질소의 오염이 쉽기 때문에 양산화 기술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으나 당사가 MIM으로 양산화 기술을 확보하면서 치과용 임플란트 픽스처 부문의 공급을 진행하였고 매년 10% 이상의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티타늄 휴대폰용 프레임 특허 기술을 보유해서 고객사와 함께 스마트폰 프레임을 현재 개발하고 있으며 전체 시장 규모는 연간 1,000억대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고 당사 목표는 마켓 쉐어 30%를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신기술입니다. 이종접합 소결 기술입니다. 필요의 기능에 따라 서로 다른 종류의 금속 소재를 MIM 공정을 통해서 접합하는 기술이며, 내마모성, 용접성, 내산화성, 자성, 비자성 등의 제품 부위별 요구되는 물성에 맞게 설계가 가능하고, 후공정 없이 두 개의 부품을 한 개로 제조가 가능하며, 최종 형상을 구현을 통해 원소재 로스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적용 분야는 자동차, 산업용, 전사 분야에 적용이 가능하고, 사업화 계획을 보시면 2022년부터 개발을 진행해서 2023년 7월에 개발을 완료하였고 고객 승인을 받았으며 2023년 12월에 양산 공급 예정입니다. 현재는 중국 및 해외 고객사를 추가 발굴 및 확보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원스텝 소결 기술입니다. MIM 공정 중 가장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투입되는 탈지와 소결 단계를 통합하여 생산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기술입니다. 공정 비용의 절감, 품질을 향상, 작업의 편의성 향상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신사업입니다. 급속히 성장하고 있는 로봇 자동화 시장으로 사업 진출을 모색하고 있으며, 웨어러블 로봇에 사용되는 모터 홀더라는 부품을 개발하여 2023년 4월 고객 승인 및 초도 양산 공급을 하였고, 당사는 매출 연 44억 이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객사는 현재 임상검증 중에 있으며 2024년 1월 라스베가스 CES 2024에 공개할 예정이고 그 후 시판 예정입니다. 자동화 부품으로는 자동화 기기 레일 위에 장착되는 부품인 LM 가이드 블록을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객사와 함께 현재는 반도체용 부품도 공동 개발 계약을 체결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2026년 전 세계 시장의 규모는 3,140억이 예상되며 당사는 이 중에서 우선 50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시장의 경량화 요구에 따라서 티타늄 재질로 적용을 제한할 예정에 있으며, 웨어러블 로봇과 휴머노이드 로봇의 후속 모델의 확대 적용을 제안하고 있으며, 향후 매출액이 급격하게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신사업 아이템인 친환경 자동차용 개발에 참여 중인 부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과 해외 시장에 동시에 전기차 브레이크 캘리퍼에 사용되는 부품을 개발에 참여하고 있으며, 내연기관차의 경우 유압 실린더 작동 방식을 사용하나 화재에 취약하기 때문에 전기차의 경우 모터 액추에이터 작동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내구성이라든지 형상 구현의 어려움 때문에 당사의 MIM 공법이 가장 적합하다는 판정을 받아서 현재 개발 진행 중에 있고, 시제품 제작이 완료된 상태에 있으며 12월 말까지 내구성 평가와 조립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현재 유럽 엔트리급 차량을 대상으로 시제품 제작 및 조립 테스트를 하고 있으며, 상기 검증이 완료되면 엔트리급 차종에서 프리미엄 자동차용으로 확대 개발 착수 예정입니다. 유첨으로 요약 재무상태표와 요약 손익계산서를 하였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한국피아이엠 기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